과연 세계에서는 세계에서 꼭 가봐야 할 독특한 석양 명소 top 십. 십 위 필리핀 보라카이 화이트 비치 석양. 부드러운 백사장 sunset sailing, 노을빛이 투명한 바다에 비쳐 로맨틱 지수 폭발. 구 위 케냐 마사이마라 야생 사파리 노을. 코끼리와 기린 실루엣 너머로 해가 지는 야생의 대지 들판 전체가 붉게 물듦. 팔 위 베트남 하롱베이 수상 보트 위 석양. 석회암 섬들 사이로 떨어지는 해, 물 위를 붉게 비추며 고요한 바다가 몽환적 분위기로 변함. 칠 위 일본 오사카 아카시 해협 대교. 바다와 하늘, 그리고 긴 현수교가 만들어내는 황홀한 실루엣. 석양이 질 때 바다 위 조명이 켜지며 야경. 육 위 사하라 사막 모로코 메르주가. 광활한 모래 언덕 위 낙타와 함께 보는 일몰. 태양이 사라질수록 사막의 그림자와 색이 드라마틱하게 바뀜. 오 위 그리스 산토리니 이하 마을. 에게해에 부서지는 노을빛이 마을 전체를 붉게 물들임. 사 위 미국 그랜드 캐니언 사우스림 전망대. 협곡이 붉게 물들며 수천 겹의 지층이 더욱 도드라지는 마법 같은 순간. 삼 위 아이슬란드 요쿨살론 빙하 석양. 빙하 위로 떨어지는 주황빛 태양, 얼음이 핑크빛과 오렌지빛으로 반사되어 환상적인 풍경. 이 위 인도네시아 발리 타나롯 사원. 바다 위에 떠있는 듯한 바위 사원, 밀물땐 섬처럼 고립되어 신비로운 풍경. 일 위 모로코 마라케시 자마 엘프나 광장. 붉게 물든 사막 도시와 이슬람 첨탑 실루엣, 향신료와 음악, 사람들의 북적임이 더해진 감성.